네, 안녕하세요. 하리하리입니다. 제가 오늘은 11월 23일 마감하는 거죠. 요즘 11월 23일 마감하는 게 좀 돼요. 그죠? 예, 마감하는 게 OK금융그룹도 그 중에 이제 주요한 마감 기업 중에 하나라서 제가 지금 이렇게 작업을 좀 하려고 방송을 켰고요. 일단 작업을 한 걸 보면서 얘기를 해보도록 하도록 하시죠. 일단 제가 초안 개요를 쫙 적어놨고 이 참고 기사 역시 두 개 정도 제가 스크랩을 해놨으니까 여러분들이 보시는 데 있어서 아마 충분히 도움이 되실 거라 생각을 해요. 일단 좀 작업해 볼게요. 두 가지 기준에 입각해서 직업을 선택합니다. 첫째, 다양한 도전을 두려워하지 않는 회사에서 일하고자 합니다. 둘째, 장기적으로 먼 미래를 보고 점진적으로 도전을 이어가 성공 확률을 높이는 회사 역시 제가 중요하게 보는 기준 중 하나입니다. 두 가지 이 기준, 해당 기준을 모두 이는 학부 시절 4년 내내 열정을 쏟았던 또 design thinking 동아리를 만들며 밑으로 빼겠습니다. 만들며 생긴 기준입니다. 자유전공 출신답게 다양한 개구라예요. 자유롭게 생각하는 것이 몸에 배어 있었고 이를 극대화시킬 수단을 찾다가 design thinking을 알게 되었습니다. 이를 기반으로 하는 동아리를 만들었습니다. 첫 시작은 사수 경험을 살려 사수 경험에 실리콘밸리에서 유행하던 페이콘을 토대로 만든 프로젝트였습니다. 수능을 4번이나 보면서 일찍이 실패를 맛봤던 터라 이 프로젝트를 하기에 더없이 좋은 조건이라고 생각했습니다. 잘 쓰죠? 이후 300개 가게가 참여한 미리내 운동 등 몇 가지 성공 프로젝트가 몇 건의 성공을 거두었습니다.
그렇지만 더 의미 있었던 건 그런 성공에 취하지 않고 꾸준히 도전했다는 것이, 새로운 것을 시도했다는 것입니다. 30배 커진 얘기는 안 할게요. 분량상 필요 없을 것 같아요. OK금융그룹 역시 제 기준에 딱 들어맞는 회사입니다. 증권업 진출 등 새로운 도전이 규제에 가로막혔지만 굴하지 않았습니다. 플랫폼 비즈니스가 금융의 대세가 대세라는 걸 일찍이 감지한 뒤 다양한 시도를 했습니다. 최근에는 진입장벽이 낮은 P2P를 타깃으로 삼았습니다. 이와 같이 다양한 도전을 하면서 종합금융그룹으로 발돋움하려는 OK금융그룹에 맞는 적합한 인재라고 스스로 생각하기에 지원했습니다. 이렇게 하면 아주 깔끔하게 마무리 될 것 같아요. 이씨, 그래도 696자네. 자, 줄여볼게요. 뺄게요, 이거. 일찍이 실패를 4번이나 보면서 사수생 출신으로서 꽤 좋은 조건이라고 봤습니다. 도전, 의지를 갖고 점진적으로 도전하다. 아, 좋아. 이렇게 하면 599자가 깔끔하게 마무리가 되었죠. OK금융그룹 600자 1번 마무리 지었고요. 일단 이 방송을 보고 궁금한 거나 유료로 작업을 원하시는 분들은 저한테 이제 카톡 hori1017로 주시면 되고요. 이 글 보시고 궁금하신 거나 좋은 참고를 하셔서 꼭 이 취업난 엄동설한에 OK금융그룹에 합격을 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저는 물러가도록 할게요. 안녕히 계세요.